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여호수아와 갈멜에 대한 얘기인데, 갈멜은 여호수아의 친구보다도 형의 형꼴이 된 사람입니다. 그냥 항상 2인자로 밀려난 사람이죠. 그러나 또한 하나님께 대한 큰 용사입니다. 오늘 그 찬양이고요. 그 다음에 또 찬양 또 한 곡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으셨습니다. 근데 그 뱃사공들 이제 배에서 이제 고기를 잡는 우리 제자들을 찾으셨을 때 베드로한테 얘기합니다. 깊은 데 가서 물을 그물을 던져라. 그러면 많은 고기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해서 많은 고기를 얻습니다. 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라는 찬양하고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연속해서 찬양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가면서 찬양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신 담대함으로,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소리 외쳐, 큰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들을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들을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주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 걸음 취하리니. 아멘. 주님이 이 땅으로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의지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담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길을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이제 내가 취하리니. 이 산길을 내게 주소서.
이 산길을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제 내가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능치 못하실 일이 전혀 없네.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간구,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없네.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며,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이길 자 아무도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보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자에게 능치 못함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간구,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우리의 모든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곳에 금을 던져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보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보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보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믿지 못하오네. 믿는 자에게 믿지 못하오네. 믿는 자에게 믿지 못하오네. 믿는 자에게 믿지 못하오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긍휼을 원하시는 예수님.
오늘 말씀 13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긍휼을 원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제 인용하신 말씀인데, 호세아 6장 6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긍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오늘 이 본문에서 내가 긍휼을 원한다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고 그렇게 하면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맨 앞부분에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침상에 누운 채로 그 사람들이 데리고 오니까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작은 자야 안심하라. 중풍병에 걸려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그에게 작은 자야 안심하라 말씀해 주시면서 너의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당시에 사람들의 가치관 속에는 질병은 죄가 원인이라고, 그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질병이 걸린다고 생각하는 그런 가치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질병 때문에 어려운데 또 거기에 더하여 그 마음까지도 괴롭히는 당시의 가치관이 있었던 거죠. 죄 때문에 그런 질병을 얻게 되었다는 그런 가치관까지 더해져서 그 마음의 고통, 질병의 고통뿐 아니라 마음의 고통까지도 함께 겪어야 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고 작은 자야 안심하라고, 너의 그 정죄, 너의 그 죄책감, 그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아시고 다 용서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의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너는 이미 죄사함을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런 가치관 속에 사로잡혀 있었던 서기관들, 그들이 속으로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이 악한 생각은 정죄하는 마음입니다. 용서하는 마음이 아니라 정죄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악한 생각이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5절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하시면서 6절에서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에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면서 중풍병자에게 일어나서 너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그 병에서 치유받게 하는 것이 더 어렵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이 병에서 이 중풍병자를 치유받게 해서 일어나게 해서 보내는 것이 내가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것을 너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그러니까 목적이, 더 큰 목적은 죄사함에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 질병을 치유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중풍병자가 결국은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침상에 누워서 꼼짝하지 못한 채 그렇게 왔던 사람이 그렇게 치유받고 돌아가는 장면을 보고 무리가 두려워하면서 이런 권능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속에 우리는 죄사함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죄를 사하시는, 정죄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바로 긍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긍휼을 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예수님께서도 내가 긍휼을 원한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하게 그 긍휼을 원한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그 마음을 배우기 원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9절 이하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 레위라는 이름을 가진 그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데, 부르시니까 나를 따르라 하니까 그 마태가 예수님을 즉시 따라갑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그 세리라고 죄인이라고 이렇게 정죄받았던 그 마태의 집으로 예수님께서 가셨고, 그 집에서 같이 음식을 이제 잡수시고 계셨습니다. 그때 세리 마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예수님과 식사를 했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마태도 함께 했던 그 세리들도, 그 죄인이라고 이렇게 손가락질 받았던 사람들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기 때문에 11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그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이렇게 잡수시고 있냐, 식사를 하고 있냐라고 그렇게 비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긍휼을 원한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원하신다. 그것을, 그 뜻을 배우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꼭 알아야 할 것 한 가지, 그것이 바로 긍휼이라는 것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방법이 오직 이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하신 마음이라는 이 사실에 우리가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제 송구를 마태복음 4장 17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나의 끝 예수님의 시작이라는 그런 주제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실 때 그 천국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하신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천국인 줄 믿습니다. 그 긍휼하신 마음이 작동하는 그곳, 그 긍휼하신 마음이 다스리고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천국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셨던 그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던 그 좋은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추구하고 구하여야 할 것이 있다면 그 핵심에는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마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마지막 단락을 보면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죠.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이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금식을 하냐 안 하냐 이런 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랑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랑과 함께하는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랑 되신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금식 자체가 아니라, 그리고 호세아서를 인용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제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제사를 받으실 하나님, 그 금식을 받으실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고, 그 하나님과 그 신랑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천국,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는 그 말씀 속에 우리가 구하고 찾아야 할, 두드려야 할 그 나라, 그 세계, 그 생명, 그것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계신데, 그것이 바로 긍휼임을, 하나님의 마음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비유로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다 망가져 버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천국에는 긍휼의 원리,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은혜의 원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죄사함의 원리가 적용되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추구할 유일한 가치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아닌 다른 것을 그 하나님 나라 가운데 작동시키려고 한다면 그것은 모든 것을 망가뜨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고 오신, 준비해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 안에서만 온전히 작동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긍휼을 원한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간직해서 그 긍휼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그 긍휼 때문에 저도 살아갑니다. 그 긍휼의 원리로 이 세상 허락하신 이 생애를 하루하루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는 기도가 우리 속에 계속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